물동이를 버려두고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사마리아 수가성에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이 여인은 무슨 사연이 있는지 잘 모릅니다. 하지만 왠지 늘 만남에 대한 갈증이 있었던 여인이었습니다. 인생에 갈급함이 있었습니다. 늘 채워지지 않는 인생의 안타까움이 있었습니다. 본문은 수가성 여인 속에 있었다는 것을 미루어 짐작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남편을 무려 5번이나 바꾸어 버렸던 여인이었습니다. 어떤 분은 우스갯소리로 이 여인을 보고 능력 있는 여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합니다. 아니, 남자가 얼마나 못났으면 여자한테 5번이나 바뀌는 중에 한 남자가 됐을까? 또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어쨌든 한 명의 남편과 사는 것도 힘든 일입니다. 우리 옆 사람에게 그렇지 않습니까? 한번 여쭤보세요. 참 힘듭니다. 근데 더욱이 5번이나 바꿀 정도로 그녀 인생에 깊은 갈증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만남을 그토록 사모했던 수가성 여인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사람들과의 만남을 거부하고 피하고 회피하고자 합니다. 따라서 사람들이 가장 여러분 나타나지 않는 이 중동 지역의 정오, 즉 떼앞볕이 뜨거운 그때의 우물에 물을 기르러 갔습니다. 이렇게 그 시간에 물을 기르러 간 데에는 다른 이유가 없습니다. 그저 다른 사람을 더 이상 만나고 싶지 않았던 것입니다. 자기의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싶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동안 만남에 대한 기대들 속에서 오로지 다가왔던 것은 그저 깊은 상처만 안겨주었던 것입니다.
슬픈 아픔밖에 없다는 것을 이미 경험한 여인입니다. 그리고 지금 함께 살고 있는 남편도 사실상 아닙니다. 이미 마음속에는 남편이 아니라고 생각한 지 오래되었습니다. 외롭고 그늘지고 쓸쓸하고 불행한 여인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본문에 보면 예수님과 제자들이 예루살렘에서 갈릴리 지방으로 가셨고 그리고 사마리아의 수가성을 지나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수가성에 도착하자 예수님은 매우 피곤하셔서 우물가에 쉬고 계셨습니다. 마침 그 시간이 정오 12시쯤 되었습니다. 따라서 제자들은 점심을 구하기 위해서 마을 동네로 내려갔습니다. 그때 예수님 혼자 우물가에 앉아 계셨습니다. 그리고 그 시간에 사마리아 여자도 물을 길러 왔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물을 깃는 여인에게 물 좀 달라고 말씀하십니다. 처음에는 사마리아 여자가 볼 때에 아, 지나가던 유대인 남자였을 것이다, 남자겠지 뭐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계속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 뭔가 달랐습니다. 마침내 이 사마리아 여인은 아, 이분이야말로 우리가 지금까지 기다렸던 메시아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때 제자들이 동네에서 와 보니까 분위기가 좀 이상합니다. 한 여인의 얼굴의 모습이 환해졌습니다. 기쁨이 충만해 보입니다. 사마리아 여자가 주님을 만나고 진리를 깨닫고 기뻐하는 그 순간이었습니다. 더욱이 얼마나 기뻤는지 물을 길러 왔던 그 물동이를 내버려두고 이렇게 말합니다. 동네에 나가면서 우리가 기다렸던 메시아를 내가 만났다. 와 보라, 그분에게 가봅시다 라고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여인은 이 이야기를 하면서 성 안에 들어가는 그 순간, 이게 본문의 내용인데 저는 잠시 본문을 붙잡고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이 여인의 행동이 달라졌다는 것입니다. 여인의 목적이 달라졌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여인은 물을 기르러 왔습니다. 이 여인은 또 다른 남자를 만나려고 은밀하게 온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그 물동이를 버리고 가버리는 것입니다. 좀처럼 여인의 행동에 동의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수가성 여인이 우물가에 온 목적이 무엇입니까? 그 이유는 물을 길어서 생활에 필요한 곳에 사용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하루라도 물을 길러가지 않으면 당장 식생활에 큰 타격이 옵니다. 보십시오. 음식을 조리해야 됩니다. 물을 마셔야 됩니다. 빨래도 해야 됩니다. 이렇게 꼭 필요한 생활에 문제가 발생됩니다. 그런데 이 여인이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갑니다. 28절 말씀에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 아, 지금 무슨 다급한 일이 있기에 식구들의 목숨이 걸린 그 물동이를 버려두고 간단 말입니까? 이 여인의 가장 중요한 역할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물을 길러서 식구들의 목숨을 지키는 것입니다. 정말 다급한 일이 있다면 잘 판단, 행동해야 됩니다. 따라서 다른 사람들에게 그 물동이를 가져오도록 내가 지금 급한 일이 있으니 가야 되겠으니 좀 물동이를 아무 동네 아무개 물동인데 나중에 좀 갖다 달라고 메모를 해 놓던지 말입니다. 이렇게 물동이를 버려두고 간 것은 아내와 어미로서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행동입니다. 사람들이 아이고 물동이 새로 샀다며, 그 뭐 향균 작용도 한다며, 뭐 금태도 들렸네, 물도 안 새네, 새로운 모델이네, 아마 그렇게 이야기했을지도 모릅니다. 만약에 집에서 이 여인의 물을 길러 오도록 다급하게 기다렸던 남편이나 부모나 자식이 있었다면 생각해 보십시오. 그럼 이런 경우 굉장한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수가 있습니다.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간 이유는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것을 알리기 위해서 물동이를 버렸다는 것입니다. 물동이를 버렸다는 것은 몇 가지 객관적인 오해 여러분 생길 수가 있는데 보십시오. 아, 이 여자가 예수님께 빠졌다, 미쳤다라고 오해할 수가 있습니다. 아유, 저 여자 교회 다니더니 완전 미쳐버렸어. 예수님에 대한, 교회에 대한, 기독교에 대한 강신적인 태도가 저 여인의 생활을 바꿨다고 오해할 수 있습니다. 예수를 믿어도 작작 믿지 어떻게 저렇게 미치도록 믿어. 아니, 물동이를 들고 가도 된다고 말합니다. 아무리 급해도 그렇지 물동이를 들고 가야지. 꼭 버리면서까지 그 일을 해야만 하는가에 대한 곱지 않은 시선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여인에 대한 예수님의 태도도 이상합니다. 이 여인이 물동이를 버려두고 가면 저 같으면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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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리 급해도 그렇지 물을 가져가 라고 해야 되지 않겠어요? 예? 기분 나빠요? 그렇잖아요. 돌아가면 야, 너 물동이를 가져가야지. 이게 얼마나 새 건데 야 가져가야지. 이거 얼마나 귀한 건데 아직도 쓸만한데 가져가야지. 근데 예수님도 예수님 챙겨주시면 되는데 예수님도 모른 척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볼 때는 이 여인의 심각한 문제를 가진 것 같습니다. 따라 성경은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갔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왜 이 여인의 이런 행동을 성경은 놓치지 않고 있을까? 고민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오히려 이 여인이 물동이를 버리고 간 사실에 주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하고 계심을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예수님은 여기서 말씀하고 싶은 것이 있어요. 그것이 뭐냐면 예수님을 알리는 일입니다. 즉 전도는 어떤 일보다 우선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물동이는 먹고 사는 생존의 문제입니다. 하지만 때로는 먹고 사는 일보다 예수님을 알리는 일이 우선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명을 위하는 것보다 우선입니다. 예수님을 알리는 것입니다. 전도는 누구나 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이 여자는 전도자의 요건으로서는 최악입니다. 왜? 이 여인에 대한 주변 사람들의 시선이 달갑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이런 사실을 너무나 잘 알고 계십니다. 하지만 이 여인은 예수님을 알리려고 물동이까지 버려두고 간 사실을 우리에게 주님은 알리고 계십니다. 봐라, 우물가에 물을 길으러 온 그때 그 여인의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아라라는 것입니다. 이 여인은 남편, 자식을 먹여 살리는 가정주부의 평범한 모습, 사람들로부터 외면당하고 멸시당하고 조롱당하는 그늘진 어두운 그런 여인의 모습입니다. 더욱이 스스로에 대한 열등 컴플렉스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 편견들로 힘겹게 숨어서 눈치 보며 사는 여인이었습니다. 더욱이 유대인도 아닌 사마리아 인종차별로 심한 스트레스를 받던 여인입니다. 하지만 어떤 상황 속에서도 전도는 실수가 없다. 어떤 환경의 사람이라도 예수님을 알리는 전도는 실수 없다는 교훈인 것입니다. 이것이 물동이를 버려두고 가는 여인을 통해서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행복한교회 성도 여러분, 하지만 우리는 물동이를 버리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우선순위가 다른 곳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저 먹고 사는 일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저것 방장하지 않으면 안 되는 일이 먼저라고 생각합니다. 나중에 난 지금 물을 기르러 왔습니다. 나는 이 일에 흔들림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할 일이 먼저고 필수입니다. 전도는 필수 상황이 아닙니다. 그저 형편에 따라서 내게 나중에 기회가 주어지면 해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어찌 물동이를 버릴 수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이런 생각도 합니다. 아유 목사님, 뭐 알겠는데 뭐 전도는 뭐 아무나 합니까? 그렇죠. 전도는 은사가 있는 사람이 해야 된다고 또 밀어버립니다. 그리고 목사님, 그 전도를 해도요, 물동이를 버릴 만한 사람, 좀 여유 있고 잘 살고 행복한 사람이 해야 되지 않겠냐고. 나같이 지금 물동이에 물이 없으면 당장 먹고 사는데 생계 문제가 있는데 라고 생각합니다. 그 자신은 대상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저 나는 물동이를 붙들어야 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당연히 생각하고 부담도 갖지 않습니다. 아니 목사님, 어떻게 얻은 물동인데 그것을 놓으면 죽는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안간힘을 써서 놓지 않으려고 합니다. 어쩌다가 목사님이 여러분 영혼을 살립시다 이렇게 말하면 뭐 누군가가 하겠지 하며 신경을 꺼버립니다. 꼭 내가 아니어도 그런 일은 누군가가 한다고 생각하고 자신은 다 눈 감아버리고 귀 감아버립니다. 하지만 성도 여러분, 나도 예수님을 위해서 물동이를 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일이 부담스러운 것이 아니라 믿음이 없는 것입니다. 물동이를 놓지 못하는 믿음 없는 내 모습, 우리의 모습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나는 아닙니다. 나는 할 수가 없습니다. 아, 이건 특별한 사람이 해야 됩니다 하는 믿음 없는 소리를 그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영적으로 바라보아야 됩니다. 물동이를 버리면 하나님이 우물을 만들어 놓으실 줄로 믿습니다. 물동이를 붙잡고 예수님을 위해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면 그는 평생 물동이를 지고 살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 위해서 물동이를 내어놓으면 예수님께서 우물을 주셔서 생수의 강이 흘러 넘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평생을 물 걱정 없는 삶을 주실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을 알리는 것은 그 어떤 일보다 우선인 것입니다.
실제로 수가성의 이 여인이 가지고 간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물동이를 버리고 갈 때 예수님께 야야야 그래도 아무리 급해도 그렇지, 야 사영리 공부해 사영리 가지고 책 넘기면서 하고요. 그래도 6주 정도 전도 폭발을 해야지, 12주 정도 제자 훈련 받아야지. 아닙니다. 아무것도 가지지 않아. 오직 자기가 경험한, 내가 만난 예수 그리스도를 품고 나갔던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자기가 만난 예수님을 말합니다. 그는 내가 만났는데 나에 대해서 다 알고 있는 분입니다. 내가 만난 예수님 여러분도 만나십시오. 와 보십시오. 할렐루야. 결과를 주목해 보십시오. 이 여자가 데리고 왔을까요? 그들이 스스로 나왔을까요? 그들이 스스로 나옵니다. 어떻게 이 일이 가능합니까? 저는 고민해 보았습니다. 아, 이 여자의 표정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예수님을 만나 그 만난 이야기를 전했을 때 이 여자의 태도는 어떠했을까? 나의 모든 걸 다 꿰뚫어 보시고, 그리고 그분이 메시아, 우리가 고대하고 갈망했던 그 메시아, 그분을 만나고 자기가 그 물을 길러왔던 물동이를 다 팽개치고 그 마을로 들어가서 와 보라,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 그때 그 얼굴은 확신에 찬 모습이요, 기쁨이 충만하며 진솔하며 진실하며 열정적입니다. 과거에는 숨어 지내고 사람들이 손가락, 아이고 지질이 또 남편 또 바뀌었네, 남자가 또 바뀌었네, 계속 그런 손가락 당해서 거부감 갖고 피했던, 우울했던, 침울했던 그 여인의 얼굴이 열정적으로 간절함으로 묻어서 와 보라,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 그 얼굴이 어떻게 되었을까? 심장이 뜁니다. 이 여자에게 가장 어울리는 신앙적인 표현은 무엇일까? 그 여자는 남편 5명 있었습니다. 평소에 어떤 삶을 살았을까요? 말씀드렸듯이 침울하고 우울하고 숨어 지내는, 남에게 자신을 잘 보여주지 않으려고 했을 것입니다. 근데 이제는 달라졌습니다. 어떻게 달라졌을까요? 아주 행복한 사람으로 자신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전하고 예수님을 나누는 사람들의 모습의 얼굴을 보십시오.
하지만 3분마다 땅이 꺼지라고 죽겠네 한숨 짓고, 2분마다 절망하고 좌절하고, 1분 간격으로 원망하는 그 모습을 보고 누가 나오겠습니까? 우리 좌우 사람에게 이렇게 이야기합시다. 꼭 당신의 모습입니다. 그 얼굴 보고 누가 너나 예수 잘 믿어라야. 하지만 사마리아 성에서 그 순간 가장 행복한 사람은 이 여자입니다. 아니 저 여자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여자 아니야. 아니 저 여자 어떻게 저렇게 달라졌어? 이렇게 궁금해서 나오지 않으면 안 될 만큼 동기부여가 그의 말과 그의 모습과 그의 얼굴 속에서 나타난 것입니다. 사랑하는 행복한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도 전도할 수 있습니다. 말과 표정이 변하면 전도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을 자세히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여러분의 무엇을 볼까요? 성경책을 볼까요? 교회 규모를 볼까요? 여러분을 평가하고 판단할 때 무엇을 가지고 할까요? 그것은 여러분들의 표정과 말이요, 여러분의 얼굴인 것입니다. 아, 저 사람 어떻게 저렇게 얼굴이 밝을까? 무엇 때문에 저렇게 행복하고 무엇 때문에 이렇게 기분이 좋을까? 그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반대로 너는 무엇 때문에 이렇게 못마땅하냐? 아니 너 교회 다니면서 항상 왜 원망하고 불평하느냐? 너는 교회 다니면서 얼굴이 왜 기쁨이 없고 늘 우울하냐? 너는 교회 다니면서 삶이 어떻게 역동적이지 못하고 늘 비관적이 비판적이냐? 이렇게 말한다면 전도가 되겠습니까? 다시 한번 옆 사람 얼굴 보면서 꼭 그 모습입니다. 이게 되겠냐는 거예요. 사람들이 이 여인의 말을 듣고 달라졌습니다. 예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동기부여가 되었습니다. 그것은 이 여자가 말과 표정이 달라졌기 때문입니다. 이 여자는 예수님을 말할 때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거침이 없습니다. 확신이 가득 찼습니다.
성도들이 전도하러 나가는데 가장 걸림돌은요, 교회 규모가 아닙니다. 전도에 대한 어떤 테크닉, 기술도 아닙니다. 방법도 아닙니다. 사영리도 아닙니다. 전도 폭발도 아닙니다. 나 자신이요, 내 모습이요, 내 마음과 내 얼굴입니다. 바뀌셔야 됩니다. 예수님을 만난 기쁨을 복음을 통해서 어떻게 드러내느냐가 관건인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의 말과 그 표정과 그 행동이 복음이 되는, 예수 믿는 사람들이 모였다면 카페에서 교회 뒷담 하나 치고, 목사가 어떻고 장로가 어떻고 지랄 맞고 뭐하고, 카페 주인이야 지겹대. 저런 사람 안 왔으면 좋겠다. 또 물건을 깎아도요, 또 엄청나게 깎아요. 그럼 현찰 주면 되는데 다음에 주겠대. 1년 다 돼갔는데도 안 줘. 그러면서 말하는 게 예수 믿으세요? 이게 무슨 덕이 되겠냐. 바뀌어야 돼요. 수가성 여인은 주님 날아갈 때까지 인생이 완전히 터닝 포인트가 돼가지고요, 행복한 삶을 살아요. 과거에는 그저 그런 여인이었고 별별 일 없었던 여인이요, 숨어 지냈던 그런 여인이었지만 담대하게 나가서 와 보라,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 내 말과 내 모습과 내 얼굴을 바라보라. 이것이 전도인 것입니다. 성경 66권을 달달달 외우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렇게 붙잡고 설교 못해도 괜찮습니다. 이것이 내 삶의 우선순위, 그 물동이를 버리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행복한 얼굴이 전도요, 행복한 말이 전도요, 행복하게 사는 것이 전도인 것입니다. 사람들이 그 모습을 보고 와, 나도 저 가정처럼 예수 믿어야 되겠다, 교회 다녀야 되겠다. 전도는 삶이요, 얼굴이요, 말입니다. 전도는 기쁨의 삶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전도는 물동이를 버려둔 이 여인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 복음적인 삶을 살지 않는 사람은 그 물동이에 따라 표정이 달라집니다. 막 기뻐했다가 툭 쳐져버리고, 일이 잘 되면 뭐 된 것 같고 안 되면 푹 꺼져버리고, 이런 삶이 아닙니다. 예수님 때문에 표정이 달라지고 그것이 복음적 삶인 것입니다.
표정과 말이 변하면 전도할 수 있습니다. 누구든지 전도자가 될 수 있고 누구든지 전도할 수가 있습니다. 그 사람을 통해서 많은 사람을 전도할 수 있어요. 오늘 설교는 전도는 왜 해야 되는가, 누가 해야 되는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를 알려줍니다. 그렇습니다. 전도는 예수님께서 심으신 것을 추수하는 일입니다. 빨리 나가야 됩니다. 어서 추수해야 되고 어서 구원하셔야 됩니다. 자, 이제 결단합시다. 이제부터 정말 기쁨의 얼굴을 하며 나갑시다. 구원의 감격으로 구원받은 그 은혜 정말 깨닫고 감격스러운 모습으로 내가 말하는 거, 내 얼굴이 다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타나시도록. 할렐루야. 우리의 삶의 발자취를 통해 증인의 삶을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따라서 여러분, 만남에 갈급한 사람들에게 진정한 대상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합시다. 내가 만난 모든 이들이 나의 얼굴을 통해 구원의 길로 소개합시다. 마침내 한 영혼이 우리 얼굴, 우리의 말을 통해서 주님께 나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좌우 사람 얼굴 보면서 조금 된 것 같습니다. 조금 편해야 돼. 지금도 하나님은 이런 자를 찾으십니다. 그리고 그에게 큰 은혜와 은총을 부어주시고요, 생수가 넘쳐나게 하실 것이요, 기쁨이 충만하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합력하여 구원의 길로 인도하실 것이고요, 마침내 저와 여러분을 하늘의 스타가 되게 하실 것이요, 마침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하늘에 빛나는 별과 같은 존재로 세워주실 것입니다. 기쁨을 누리게 하실 것입니다. 이게 예수 믿는 자부심이 아닙니까? 기쁨이 아닙니까? 항상 얼굴을 피시고 할렐루야, 내가 만난 예수, 내 안에 거하시는 예수, 나와 함께 동행하는 예수, 나의 삶을 바꾸고 나의 목적을 바꾸었던 그 예수, 너무 생각만 해도 기뻐하고 즐거워해서 내가 비록 내 삶은 그렇다 할지라도 다 좋으라고 오히려 그것을 승화시키며 할렐루야 다 나갈 때 여러분의 모습을 통해서 정말 만남에 갈급한 영혼들이 주님 앞에 돌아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구원의 역사가 여러분 말과 행동을 통해서 역사가 임하는, 접목되는 역사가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